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et.
자, 안녕하세요, 양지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프 글래디에이터의 누구나 좋아할 법한 정말 상남자스러운 all black edition에 삼 호 타이어 세팅까지 해가지고 유튜브 구독자님께 차량을 출고드리기 전 영상을 촬영하게 되는데요. 차량 계약부터 출고까지 일주일 만에 이 모든 걸 다 완성했습니다. 지금부터 어떤 작업들이 들어가서 이런 짜세가 나오는지 한번 양지프가 전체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작업 보기 전에 양지프의 전국 최고의 서비스 한번 보고 가시죠. 자, 우선 전면에 봤었을 때 와, 진짜 완전히 블랙 에디션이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북미형 범퍼를 정품으로 작업을 했고요. 이 뿔은 레드뿔로 도색 작업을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앞에 보시면은 구형 그릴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구독자님께서 이런 투박한 감성을 갖고 싶다 하셔가지고 따로 신형으로 바꿔드리지 않았고요. 혹시라도 신형 그릴을 원하시면 양지프에게 차량 출고 전에 문의 주시면은 바꿔가지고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이탑 휀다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반 기존 휀다랑 지금 휀다랑 차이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휀다를 끼는 이유는 타이어를 바꿨을 때 간섭을 막기 위해서인데요. 지금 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삼 호 타이어 작업을 했습니다. 안쪽에는 십칠 인치 휠, 구독자님께서 원하시는 휠을 양지프가 따로 주문을 해드렸고요. 타이어 역시도 레이다 타이어 삼 호 타이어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것보다 조금 더 좋은 타이어를 원한다 하면은 에이티의 비에프 굿리치 이런 타이어를 쓰시면은 승차감이 조금 더 개선된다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타이어는 지금 알티 타이어예요. 포스적으로는 굉장히 좋아요. 근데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약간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도심 주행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 에이티 타이어를 양지프는 선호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성비로는 알티 타이어, 도심형과 on-road를 같이 겸용하고 싶다 하시면은 에이티 타이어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피엑스팔 똑같은 컬러 코드로 해가지고 양지프가 차량 출고 전에 이런 도색까지도 서비스 센터에서 작업을 해드렸고요. 정말 높은 퀄리티입니다. 진짜 휀다 뒤쪽까지도 전체적으로 다 도색을 했다 보실 수가 있고요. 사이드미러 역시도 좌측과 우측 동일하게 작업을 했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블랙으로 all black edition을 만들었다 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전체적으로 측면에 봤었을 때 타이어의 퍼포먼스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간섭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신형 이십사 년에 들어가는 하이탑 휀다를 장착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핸들 이빠이 돌렸을 때도 간섭이 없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딱 돌렸을 때도 일반 휀다는 무조건 간섭이 생기는데 이렇게 하이탑 휀다를 하시면은 간섭 자체가 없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삼 호 타이어가 원래 일반 휀다가 들어갔었을 때는 간섭이 생겨서 드그락 드그락 소리가 나는데 지금 이렇게 하이탑 휀다 top을 올려놓거나 lift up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간섭이 안 생긴다 보실 수 있고요. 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 휠에 맞는 offset에 따라서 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차량은 hub space 삼십 밀리미터를 장착한 상태라 보실 수가 있어요. 이게 휠 offset에 따라서 허브를 넣냐 안 넣냐가 따로 바뀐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월 마지막으로 이렇게 전동 사이드 스텝을 본사에서 서비스로 해주고 있거든요. 문을 열면은 모파 정품의 사이드 발판이 내려오고요. 문을 닫으면은 사이드 발판이 올라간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측면에서 봤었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올 블랙 에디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휀다, 그리고 앞에 범퍼까지 전체적인 블랙 유광으로 똑같은 컬러로 작업을 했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 hardtop, 이거 역시도 썬라이더로 바꿀 수가 있는데요. 좌측에 띄워드린 사진대로 이렇게 썬라이더를 작업을 할 수 있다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양지프가 유튜브 구독자님께 글래디에이터 블랙 에디션을 만들어 가지고 삼 호 타이어에 원하시는 휠 장착과 앞에 완벽한 세미 튜닝을 만들어서 출고해드릴 예정입니다. 가격은 전국에서 가장 좋은 할인과 최고의 혜택, 서비스, 계신 곳까지 무료 캐리어 서비스와 완벽한 사후관리, 세미 튜닝까지 완벽하게 만들어가지고 계신 곳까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필요사항은 언제든 양지프에게 문의 주시면 되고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언제나 최저가, 양지프가 최고의 조건으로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